안녕하세요. 인천 계양구 박촌동에서 오 년째 풍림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아임문숙입니다. 오늘은 박촌동에 있는 킹스빌 타운 삼 차 전세 구천이고요. 반전세 월세도 가능한 임대 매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킹스빌 삼 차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 건너편에는 풍림아파트가 바로 보이고 있네요. 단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왼쪽으로는 재활용이나 음식물을 분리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킹스빌 삼 차는 스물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진 대단지입니다. 단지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어, 산이 보이는데 거기가 계양산입니다. 그래서 공기도 좋고 조용하고 살기가 아주 쾌적한 빌라 단지입니다. 지금 보이는 동들은 어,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아, 안쪽으로는 안 되어 있는 동도 있어요. 그래서 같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아, 지금 도색을 거의 마무리하는 단계인 것 같아요. 외부나 내부 모두 아주 깨끗하게 도색칠이 잘 되어 있네요. 네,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현관 타일도 교체해서 아주 깨끗합니다. 신발장이 보이고요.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좌측으로 보이는 게 안방인데요. 한번 쭉 보세요. 도배나 바닥 모두 깨끗하게 말끔하게 청소까지 되어 있고요. 안방 크기도 평수 대비해서 아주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어, 거실이 따로 있지는 않지만 주방 겸 거실, 거실로 쓰실 수 있게 나와 있네요. 싱크대도 교체를 다 했습니다. 네, 지금 수납장을 보고 계시고요. 네, 아래로 보시면, 어, 싱크대 볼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선반까지 설치해서, 어, 작은 공간이지만 활용도를 높여주었네요. 삼 구 쿡탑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벽면 타일도, 어, 세련된 색으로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선반 수납 공간도 쓰임새 있게 맞춰서 잘 넣어 놓은 것 같아요.
이쪽은 미닫이 겸 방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요즘에는 이거를 문을 띄고 거실로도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빨래 건조대, 페인트 칠, 선반까지 베란다에 설치되어 있네요. 네, 마지막 작은 방을 또 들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도배 장판 마무리되어 있네요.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바닥에 빨래판이 있는 좀 독특한 구조네요. 네, 청소를 아주 깔끔하게 해 주셔서 그냥 입주하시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매물의 특, 단점은 거실이 작다는 것 외에는 없고요. 장점은 박촌역 도보로 오 분 거리, 버스 정류장 일 분, 초중고가 바로 옆에 있고요. 결로나 곰팡이가 없이 아주 탄탄하고 야무지게 지어진 집입니다. 이 집은 교통 편리하고 깨끗한 집을 찾는 분들 중 가족이 단촐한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매물 소개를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